여러분 이게 뭐죠?
무령왕릉 저
예, 그렇습니다.
예, 금제 관식입니다.
금제관식.
반드시 왕이 되어 귀환하십시오.
아이고, 이 귀한거를 네.
이거 받으시면 반드시 목적을 달성하셔야 됩니다.
네.
후보 윤석열은 대통령 윤석열이 되어 다시 이곳을 찾았다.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죠? 대통령으로서 아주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믿으시죠?
비상계엄을 선포하기 딱 하루 전날이었다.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삼 일 오전 윤 대통령은 키르기스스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했다.
대한민국과 키르기스 공화국은 천구백구십이 년 수교 이래 긴밀한 우호 협력 관계를 발전시켜 왔습니다.
그 이후 공식 일정은 없었다. 그리고 밤 아홉 시 심야 국무회의가 극비리에 기습적으로 소집된다. 비상계엄 선포 심의를 위한 자리였다.
한덕수, 최상목, 김용현, 이상민, 박성재, 조태열, 조규홍, 송미령, 김영호, 오영주 등이 참석한 것으로 파악된다. 그러나 그 누구도 계엄을 막진 못했다.
몇 분 참석하셨습니까?
열한 분일 겁니다. 제가 정확히 뭐 제가 세지는 않았기 때문에 에, 언론 보도에 따르면 열한 분이라고 그러는데 아마 그게 맞을 겁니다. 네. 거기서 찬성 반대가 있진 않았고요. 반대라는 표현을 쓴 분 자체는 뭐 두어 분 있었던 걸 기억하는데요. 거기서 다 우려를 표시하고 여러 가지 의견이 나온 것이지 뭐 찬성 반대를 표시하는 자리가 아니었기 때문에.
국방부 장관 외에는 그러면.
참석
생각은 장관님이 해보세요.
그리
몸을 던져 막은 장관들이 있냐고요.
아 그러니까 지금 말씀을 드리지 않습니까? 보는데 저도 너무나 놀랐고 경황이 없었습니다. 그 보다 적극적으로 논의에 참여하는 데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제가 참여한 때가 열 시 십칠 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대통령께서 계엄 선포를 하신 게 이십삼 분 아닙니까?
우리 국민의 자유와 행복을 약탈하고 있는 파렴치한 종북 반국가 세력들을 일거에 척결하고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제 와이프가 열한 시쯤에 이제 큰일 났다고 해서 일어나서 이게 현실일까 하는 생각이 먼저 들었었어요. 그래 뭐 이제 뉴스가 전해지는 걸 보고 이게 어떻게 지금 일어날 수 있는 일인지, 이천이십사 년도에 어떻게 일어날 수 있는지.
이를 위해 저는 지금까지 폐악질을 일삼은 망국의 원흉 반국가 세력을 반드시 척결하겠습니다. 저는 오로지 국민 여러분만 믿고 신명을 바쳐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낼 것입니다. 저를 믿어 주십시오.
담화 직후 윤 대통령 고교 선배인 김용현 국방장관은 박안수 육군참모총장을 계엄사령관으로 지명했다.
대통령께서 담화하시는 걸 보고 알았고 바로 이어지는 정군 지휘관회의에서 명확하게 인식하였습니다.
이렇게 꾸려진 계엄사령부가 발표한 포고령 제일 호. 언론, 출판 통제, 집회, 시위 금지, 의료인 복귀, 위반 시 처단. 이천이십사 년을 순식간에 군사 독재 정권 시절로 되돌렸다. 비상계엄이라도 결코 제한할 수 없는 헌법이 보장한 국회 권한마저 통제하려 했다.
어떡하냐 어떡하냐 하면서 시간이 좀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다시 또 그것을 전화 연락이 와서 이제 포고령 선포하라는 게 대변인이 연락 왔었습니다.
본인 이름으로 발표되는 포고령에 명백한 위헌, 불법 조항이 있는데도 계엄사령관이 고친 건 단 하나, 배포 시간이었다.
그 시간이 거기에 이십이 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십이 시. 근데 이십이 시 이후에 그 포고되었기 때문에 시간이 안 맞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시, 그렇게 시간만 수정해서 이제 바로 네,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십삼 시로 수정해서 그렇습니다.
국방장관이 계엄사령관에게 건네준 포고령은 시간만 바꿔 그대로 발표되고, 계엄사령관은 경찰청장에게 국회 전체를 통제해달라고 요청한다. 이 모든 상황을 진두지휘한 사람, 윤 대통령이었다.
비상 어, 계엄 발표하는 것 어, 봤습니다. 어, 이번 기회에 다 잡아들여. 싹 다 정리해. 국정원에도 대공수사권을 줄 테니 우선 방첩사를 도와 지원해. 자금이면 자금, 인력이면 인력, 무조건 도와.
싹 다 잡아들여 정리하라.
윤 대통령이 체포를 명령했다는 대상자 명단엔 국회의장, 여야 대표뿐만 아니라 민간인도 포함됐다.
어, 명단을 불러드리겠습니다. 그 체포 대상자 명단. 어, 이분, 저 홍 차장이 기억하는 순서입니다. 이재명, 우원식, 한동훈, 김민석, 박찬대, 정청래, 조국, 김어준, 김명수 전 대법관, 권순일, 김민웅, 제일 마지막에 노총위원장. 어, 미친 엑스로구나. 그거 생각하고 그 다음부터는 메모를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에 대해 조태용 국정원장은 윤 대통령으로부터 직접 정치인 체포 지시를 받은 적이 없다고 했다. 그러나 여당 대표도 윤 대통령의 책임을 공개적으로 거론했다.
윤석열 대통령이 주요 정치인들 등을 반국가 세력이라는 이유로 고교 후배인 여인형 방첩사령관에게 체포하도록 지시했던 사실, 대통령이 정치인들 체포를 위해서 정보기관을 동원했던 사실을 신뢰할 만한 근거를 통해서 확인했습니다. 그렇게 체포한 정치인들을 과천의 수감 장소에 수감하려 했다는 구체적인 계획이 있었던 것도 파악되었습니다.
윤 대통령은 국회에 투입된 계엄군 이동 상황도 실시간으로 직접 챙겼다.
아, 대통령께서 직접 사령관님 전화로 비화폰으로 전화를 했습니까?
그랬던 걸로 기억합니다.
에, 하고
칠공칠이 이동할 때 어디쯤 이동하고 있느냐라고 그때 한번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거기, 거기 상황이 어떠냐.
어떤 걸 물어보죠? 네.
그래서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이제 복잡하고 우리 인원이 이동할 수도 없다.
네.
그랬더니 가만히 들어보시다가 알겠다고 하시고 더 전화 끊으셨습니다.
아, 그러니까 좀 그때가 언제쯤입니까? 한 계엄이 선포되고 한 열두 시경으로 될 것 같은데.
예, 그 정도 열두 시에서 열두 시 반 정도?
국회의사당 안에 있는 인원들을, 어, 의원들을 밖으로 이렇게 좀 빼내라. 어, 예, 지시를, 예,
국회의원들을요, 본회의장에 있는 국회의원들을 밖으로 끌어내라.
예, 그 지시를 받았는데.
예.
전 김용현 장관이 전화로 사령관이 지시한 것을 사령관이 지휘통제실에서 일 차적으로 그대로 지시한, 지시한 것이지 국회의원들이 모이고 있단다. 뭐 백오십 명을 넘으면 안 된단다. 막아라. 안 되면 들어가서 끌어낼 수 있겠냐. 뭐 이런 뉘앙스였습니다.
국민 여러분, 칠공칠 부대원들은 모두 피해자입니다. 전 김용현 국방장관에게 이용당한 가장 안타까운 피해자입니다. 모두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서슬퍼런 국군 통수권자의 의지는 이렇게 하달되었고 계엄군은 국회로 진입했다.